비로봉 도착입니다. 승용차 주차장입니다. 어, 주차 한 백 대, 팔십 대 정도 될 수 있는 곳입니다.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운행합니다.
왕복이시니까
아, 왕복이라요? 아, 여기 서비스는 좋네. 같은 일행마 태워서 올려 보내주네요. 야오! Let's go! 예. 여기 전망대인데요. 오늘은 저기 비로봉까지 산행을 할 겁니다. 저기에 사백 년 된 연달래가 있거든요. 어, 그걸 보고, 어, 내려올 겁니다. 케이블카 상탑 모습입니다.
여기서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거든요. 여기가 상부 정류장이고, 여기서 철탑 삼거리로 가서 비로봉까지 갈 겁니다. 일 점 삼, 일 점 팔, 이 점 이, 한 시간 한 이십 분 잡겠습니다.
가불면 가불면 나 여기 완전 고아되어 갑자기 난
소원바위 바로 밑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. 약 오백 미터 올라왔습니다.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리고, 낙타봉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팔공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. 오르고 또 오르면 오랜 옛날에 마애불이 하나 있었던 것 같는데 여기가 낙타봉입니다. 야, 벌떡 오네. 저기가 상부 승강장입니다. 대구 시내도 잘 보이네. 낙타봉 위의 풍경입니다. 대구 시내. 지리산이 보일락 말락. 여기가 비로봉입니다. 낙타봉 이정표입니다. 비로봉 아래 염불암입니다. 저리 가라 너. 아이씨 무섭다. 산행을 한지 일 점 사 킬로미터 약 사십오 분 걸렸습니다. 여기가 아까 올라오다가 오른쪽에 요 밑에 보이는 염불암이 있었는데 여기서 염불암 가는 길이 있네요. 나중에 내려오면서 염불암을 들렸다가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비로봉 영 점 구 킬로미터 좀 가파르다 생각하고 삼십 분 잡겠습니다.
아, 수태골. 여기는 제가 올라와 본 길입니다. 국립, 국립공원답습니다. 오른쪽입니다. 아름답습니다. 그래도 우리 영남알프스 가지산 철쭉보다는 못합니다. 조금 늦었습니다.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? 동봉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진짜 가파르다. 이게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가파라요. 요렇게요. 아, 전망 좋다. 동봉입니다. 예. 어, 서봉입니다.
벌이 왔다, 벌.
서봉 약사여래불입니다. 아닙니다. 동봉 약사여래불입니다. 아, 안 늦었다. 딱 맞춰왔다. 이게 사백 년 된 철쭉나무랍니다. 아, 일명 연달래라고도 하지요. 팔공산 정상 비로봉입니다. 비로봉 도착입니다. 여기가 비로봉입니다. 저기가 케이블카 상, 상부승강장. 저 넘어가면은 수태골이고요. 그 다음에 케이블카 상탑 방향이고, 우리는 염불암 방향으로 여기서 약 칠백 미터랍니다.
염불암 내려오는 길이 아, 굉장히 가파릅니다. 아, 거진 온 것 같습니다. 저기 보이는데 계속 내리막입니다. 진짜. 염불암 도착입니다. 아, 이치. 지금 불사를 막 하고 있네요. 아, 그래야? 그 뭐, 그 밑에 우리 집인데. 신불산 밑에. 아, 그런 게 언양에. 감사합니다. 예. 예, 예. 요리 출입금지 과태료. 한번 가겠습니다. 염불암에서 어, 나오면은 케이블카 약 이백 미터 어, 전으로 나옵니다. 요 바로 위에가 케이블카 상부 승강장이거든요. 한 백 미터만 내려오면은 냉골 산림욕장입니다. 앉아 쉬는 곳을 잘 해놨네요. 아, 국립공원이라고 시간 제한이 있네요. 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오후 되니까 사람들 많네요. 탑승장은 여기입니다. Let's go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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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쫄깃쫄깃합니다. 팔공산 산행을 마치겠습니다. 빰빠라밤 빰빰빰빰.